Between Korea and Canada and the community between Canada have the great opportunity to watch the other three
주 토론토 총영사관이 2016 한국영화제를 개최합니다. 오는 24일과 25일 양일간 온타리오주 토론토 다운타운에 위치한 티프 벨 라이트박스 극장에서 진행합니다. 개막작은 스키점프 국가대표를 소재로 한 영화 국가대표로 하정우와 김지석, 성동일이 주연했으며 저녁 7시부터 상영됩니다. 둘째 날에는 오후 1시 30분 김강우, 임원희 주연의 영화 식객, 오후 4시 30분에는 송혜교, 유지태 주연의 영화 황진이, 저녁 7시 30분에는 강동원과 송강호 주연의 영화 의형제가 상영됩니다.
희생년을 이토록 어렵게 품는 사내가 어딨답니까?
영화 4편 모두 무료로 관람할 수 있으나 온라인에서 사전 신청해 입장권을 받아야 하며 현재 개막작은 매진됐습니다. 입장권은 eventbrite.ca에서 발급받으며 상영
We're going to screen A Beautiful Dream this evening.
of the Korean wave, what he called Hallyu.
당일 극장에서 정식 티켓으로 교환해 볼 수 있습니다.
On the other hand, the North
이외에도 오는 금요일부터 다음 주 24일까지 8일 동안 토론토 한국영화제가 열립니다. 오는 금요일 노스욕 토론토 아트센터에서 열리는 개막제는 1, 2부로 나뉘어 상영되며 1부에서는 캐나다 한인 감독들이 만든 단편 영화 11편이 상영되고 저녁 7시 30분에 시작되는 2부는 영화 우리들이 무료로 상영됩니다. 개막제 무료 티켓과 영화제 관람 티켓은 영화제 홈페이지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화제에서는 총 30편이 상영되며 이 중 14편이 북미 최초 상영입니다.